무슨 일이고 이거 계속 잠가야 되는 거야, 일로. 안녕하세요. 베타 알려주는 시스타입니다. 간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다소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어제 우리 단톡방에 회원님 중에 한 분의 일인데 우리 회원님이 외국으로 이민을 가실 것 같아서 키우던 베타를 개인 분양거래 사이트에 올렸대요. 마침 분양자가 나타났고 분양을 했습니다. 근데 며칠이 지나고 어제 사건이 터졌는데 우리 회원님이 제 단톡방에 글 쓰신 거를 보실게요. 일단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한 글이고요. 요약하자면 분양받고 싶어하는 사람이 돈이 없다, 계속 돈이 없다고 했대요. 그 학생이다, 돈이 없다 이렇게 해서 좋은 마음으로 그냥 책임 분양가로 해서 용품이며 뭐며 뭐 싹 다 챙겨줬대요. 근데 오늘 보니 내가 분양했던 가격보다 더 비싸게 분양하고 있더라 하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요. 이미 분양했으니 비싸게 팔든 말든 무슨 상관이냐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그리고 저렴하게 받아놓고 비싸게 판다, 양심 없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두 번째입니다. 양심 없는 놈이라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은 이거 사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기라고. 학생이다, 돈 없다 구질구질하게 해서 진짜 이분은 좋은 마음으로다가 용품까지 싹 내줬더니 정작 이 학생도 이사간다고 베타를 분양받은 금액보다 더 비싸게 분양한다? 말이가 그리가 이게 분양자에 대한 예의도 없고 그냥 분양자를 호구로 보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우리 회원님들이 더 열받아서 게시글 쓰고 댓글 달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결국 분양받은 학생은 사과하고 넘어갔다고 합니다. 저도 이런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데 새벽에 채팅이 울려서 보니 학생인데 화이트 하프문이 너무 갖고 싶은데 5,000원만 빼달래서 빼줬어요. 저 할인 잘 안 해주고 안 깎아주기로 되게 유명한데 왜 빼줬냐. 학생의 용기가 가상해서 이뻐서 빼줬습니다. 이때 제가 이 학생과 대화한 내용을 저랑 친한 분들한테 보여주면서 학생인데 너무 이쁘지 않냐, 나 같으면 빼달라고 말도 못할 텐데 용기가 가상해서 이뻐서 빼줬다면서 웃으면서 이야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원했던 베타를 보내줬습니다.
베타를 받고 다음날 연락이 왔는데 자기가 고른 베타가 아니래요. 그래서 저는 맞다, 그쪽은 아니다 하면서 실랑이가 있었고, 저도 그때 일이 좀 있고 해서 바빠서 그냥 환불해 주겠다 하고 환불을 해줬어요. 택배비까지 다 환불해 준 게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재수 똥 밟았다 생각하고 넘어갔는데 며칠 뒤에 홈다리 사이트에 내가 분양해줬던 애가 4만원에 올라와 있네요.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지? 내가 환불 다 해줬으니 지는 공짜로 받아놓고 뭔 개수작이지 싶어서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삭제를 했네. 삭제를 했네, 글을. 그리고 배조 카페에 똑같이 분양글을 적어놨어요. 너무 열받아서 제가 문자로 욕도 하고 댓글에 입에 담기도 거시기한 욕을 난무하면서 난리 부르스를 쳤어요. 제가 성격이 좀 그래요. 한없이 잘해주는데 딱 하나 뒤틀리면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 안 봐요. 뭐 다들 그렇겠죠. 뭐 근데 그냥 안 보겠어요? 뭐 저 세상 욕까지 다 끌어주고 안 봅니다. 근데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이 학생이 분명 잘못은 했으나 제가 욕을 미친 듯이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제 댓글에 반박을 하기 시작하면서 보기 흉하다, 천박하다 등등 제가 역관광을 당한 거죠. 저는 제가 화나면 남이 나를 욕하든 말든 신경을 안 쓰는 타입이라 욕을 중단하고 릴렉스 하게 된 이유가 우리 회원님들, 그러니까 제 오픈 톡방에 계신 분들은 아실 텐데 핑크 왕관님들이 난리가 났어요. 사장님 이성을 잃지 마라. 사장님 오늘만 장사하고 말 거 아니지 않냐. 아무리 화가 나도 욕을 하게 되면 지는 거다. 욕하지 말아라. 그때 정신이 번뜩 들어서 욕을 멈추고 진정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학생은 사람들한테 훈계도 저한테 사과하고 넘어갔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뭐 베타를 받아라 했는데 저는 더러워서 안 받고 그냥 이렇게 넘어간 적이 있네요. 그래서 결론은 이 두 사건 다 학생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또 모든 학생이 이렇다는 건 아니야. 내가 아는 학생들 중에도 브리딩해서 분양 이렇게 해가지고 돈 모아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 되게 많았거든. 모든 학생들이 다 이렇다는 건 아닌데 몇몇 구질구질한 학생들 때문에 멀쩡히 어른들보다 더 물생활 열심히 하는 학생들까지 욕먹는 거라고. 내 생각은 그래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물건을 사고 안 썼다고 해도 다시 되팔려면 중고가 됩니다. 살 때 가격으로 똑같이 팔 수 없어요. 똑같이 사는 사람도 없겠지만 똑같이 살 거면 왜 개인적으로 사겠어요? 샵에 가서 사지. 생물도 마찬가지예요. 첫째, 샵에서 분양받고 다시 재분양할 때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키울 만큼 키우고 보내거나 아니 마음에 안 들어서 보내거나 진짜 개인 사정이 있어서 보내거나 뭐 그런 건데 본 분양가보다 더 저렴한 분양가에 보내는 게 맞고요. 제3자가 다시 분양을 할 때는 더 저렴한 가격에 분양하는 게 맞습니다. 안 보인다고 눈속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제일 나쁜 거예요. 모를 것 같지? 다 걸립니다.
저도 온라인 분양을 하고 있는데 항상 제일 이쁜 것만, 좋은 것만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들은 그 몇만 원 벌려고 눈속임하고 저는 뒤에서 더 더러운 소리 듣기 싫어서 안 팔았으면 안 팔았지 눈속임은 진짜 싫네요. 그리고 이런 분들 있어요. 브리딩 할 만큼 다 헤쳐먹고 이제 질리니까 보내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브리딩한 수컷은 오래 못 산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은 브리딩한 거를 재분양 받은 사람은 얼마 키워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 파렴치한 짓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 재수 없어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오늘은 다소 불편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런 거 제가 버럭 안 하면 누가 버럭 해주겠어요. 그쵸? 이제 이런 거는 제가 할 말 다 하고 해야 좀 알아쳐먹지. 저라도 버럭해야 될 것 같아서 버럭버럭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